잠언 8장 말씀.
8일
8일 진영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냐. 명철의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냐. 8일 그네 그의 귓가에 높은 곳과 내거에 서며 83 성경 성곡과 문 어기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84
84 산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 높으라.
85
어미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86 너네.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심지어를 정진하라.
87
내 입의 말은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 88 내 그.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하지 아니하니.
89 이지.
이는 다 총명인 자가 밝게 하는 바요 지시 얻은 자가 정직하여 맹하니라.
810
너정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에게 훈계를 받으며 정오보다 지시 얻으라.
811 대원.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으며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812 나지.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심이 태어나나니.
813 여나.
여호와께서 를 경외하는 것은 알미 하는 것이라.
여호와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사악하여 미워하니라.
814 내나.
내 입에 내게는 기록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하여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내게는 815
나방 나로 말미암아 재성과 왕들이 치대하며 방백들이 긍휼히 세우며.
왕. 816
나무 나로 말미암아 재성과 존비하는 자와 모든 대로 대방들이 다스리니라.
817 나나.
나는 나를 사랑할 자지 나를 사랑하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818 부장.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819 내내.
내게는 기록과 은혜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음 내 소득은 소금보다 나음이라.
내 열. 820 나공.
나공 나로 말미암아 정욕을 하며 공의를 사랑으로 다니나니.
나는 821 이그.
이는 나를 사랑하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구를 채우게 하려 함이라.
822 여곧.
여호와께서 그 좋아하시죠.
태초에 신수와 날 가졌으며.
823 만내.
창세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네가 세운 바다니.
824 아큰.
아직 바다 생기지 아니하고 큰 샘들을 있기 전에 네가 이미 왔으며.
825 산내.
산이 세워지기 전 언덕이 생기기 전에 네가 이미 났으니.
826 가세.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도의 구름도 짓지 아니하였을 때라.
827 그네.
그가 하늘을 지으시고 궁창을 해매를 두실 때 내가 거기 있었고.
828 그바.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경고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 829 밭도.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내리시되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땅의 기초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
명령을 또 830 난항.
내가 그 곁에 있어 창조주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어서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웠으며.
831 사인. 사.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느니라.
832 아내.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킬 자가 보이느니라.
833 훈그. 훈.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834 눈알문.
누구든지 내게 들으라.
들으며 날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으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문. 835 대여.
대저
나를 얻는 자는
나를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라.
여 836 그나.
그러나 나를 인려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
나를 미워한 자는 사망에 사랑하니라. 아멘.